저기요, 저랑 진짜 맛있는 거 먹으러 안 가실래요?
어디요?
잠시만요. 강남에 분위기 좋고 좀 고급진데, 어, 거기다가 전망 좋은 맛집, 어, 그리고 주차는 돼야 됩니다.
오.
이태원 모텔, 이태원 와인바.
연락 주세요.
콜! 메시지 보낼게요.
사진 찍기 좋은 강남 맛집?
안 매운 거, 매운 거, 국물이 있는.
강남 주차하기 좋은 카페 알려줘.
진짜 맛있는 데 찾아줘.
좋았어. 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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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 말로 찾는 생활포털 말해. 지금 다운로드해서 깔끔하게 만나보세요.